흠, 아무리 봐도 이상하단 말이지.
가셀로 아저씨, 무슨 일 있어요?
지구에 불온한 기운이 느껴져. 하지만 그 어떤 움직임도 감지되지 않아.
음, 설마 레몬 데몬?
아니, 그자는 지하 깊은 곳에 숨어 있어. 겨울잠에 든 것처럼 말이야.
뭔가 불안하네요. 이번에도 보프에게 안 좋은 일이 생기는 건 아니겠죠?
일단은 지켜보는 게 좋겠어.
아, 올해도 이제 끝이네.
그러게, 올해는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지?
타비와 불타는 레스토랑에서 랩 배틀했던 일도 있었고, 행크와 함께 거대한 트리키를 처치했던 일, 사르벤테와 루브의 사랑싸움을 목숨 걸고 뜯어말렸었던 일이랑, 맞아, 다른 차원에서 넘어온 쉐기씨를 만났던 일도.
일 년을 백 년처럼 산 기분이야. 아, 불꽃놀이가 시작되려나 봐.
저, 저건 불꽃놀이가 아니야.
저 파란 건 설마... 소, 소닉?
올해 마지막도 평화롭게 지나가지는 않는구나.
<laughs> 어떤 멍청이가 차원 포탈을 열어둔 거지? 마침 따분했는데 이런 빅재미를 선물해준 산타클로스가 누구냐고. <laughs> 그가 아무래도 나인 것 같은데? 아직 산타클로스 역할 같은 건 하고 싶지 않은데 말이야. 뭐냐 넌, 방구석 오타쿠같이 생겨가지고. 뭐 임마? 이거나 먹어라. 워워, 이건 말로 해선 안 되겠군.
잠깐 쉐기, 벌써 잊은 거야? 이 세계는 너희 세계가 아니야. 우린 보프에게 모든 일을 일임하기로 했어. 네가 개입했다간 똑같이 멸망하는 역사를 되풀이할 뿐이라고.
아, 그렇지?
뭐야, 말싸움이라도 하자는 거냐?
진짜 주먹이 우는구나, 주먹이. 쉐기, 괜찮아요?
<laughs> 내 걱정할 때가 아니야. 보프, 드디어 네 힘을 보여줄 때야. 뭐 엄밀히 따지면 내가 빌려준 힘이긴 하지만.
네, 알겠어요.
<laughs> 이 세계의 수호자가 고작 이 꼬마 녀석이라는 거냐?
네 녀석은 다른 차원에서 넘어온 소닉인가 보구나.
음, 날 알고 있어? 아주 흥미롭구만 그래. 그럼 우리 꼬마 친구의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테스트부터 해볼까나?
예, 여긴 어디지?
고슴도치 친구가 원래 모습으로 돌아온 모양이군.
다, 당신은...
이곳은 당신이 있던 차원이 아닌 또 다른 평행세계예요. 당신이 이곳에 넘어왔을 땐 광기에 사로잡혀 있었고 당신의 친구들도...
기억나요. 모든 것들이 제 손으로 세계를 파멸로 몰고 갔어요.
아니, 당신 잘못이 아니에요. 당신의 어두운 내면에 잠식된 것 뿐이라고요. 죄책감에 사로잡히지 마세요, 소닉.
고맙습니다. 전 이제 저의 차원으로 돌아가 파괴된 세계를 재건할 거예요. 제가 벌인 일이니 제가 모든 것을 돌려놔야겠죠. 보프, 당신의 힘이 필요해요. 저와 함께 저희 세계의 재건을 도와주세요.
음, 알겠어요.
뭐, 뭐라고?
오래 있지는 않을 거야. 걱정하지 마, 걸프.
감사합니다. 역시 당신은 선의를 가진 사람이었군요. 그럼 어서 출발해요. 한시라도 빨리 세계의 파멸을 막아야 해요.
네, 알겠어요. <laughs>
이상하다. 기억을 잃었다면서 어떻게 보프의 이름을 알고 있는 거지?
보프놈이 멍청이라서 말이지.